혹시 찜질방에서 갑자기 어지러움을 느끼거나 가슴이 두근거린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찜질방에 다녀온 후 며칠 동안 몸이 좋지 않았던 적이 있으십니까? 사실 많은 분들이 찜질방을 건강에 좋다고만 생각하시는데 특히 50대 이후부터는 잘못 이용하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나이가 들수록 더욱 주의 깊게 찜질방을 이용해야 하는 이유와 함께 안전하고 건강하게 찜질방을 즐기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하시면 찜질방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들과 반대로 건강에 큰 도움이 되는 올바른 이용법까지 모두 배우실 수 있습니다. 먼저 왜 나이가 들수록 찜질방 이용에 더 신경 써야 하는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50대가 넘어가면서 우리 몸에는 여러 가지 변화가 일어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젊었을 때는 뜨거운 곳에 있어도 땀을 통해 체온을 효과적으로 조절할 수 있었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런 능력이 현저히 감소합니다. 또한 혈관의 탄력성도 줄어들고 혈압 조절 능력이 약해집니다. 특히 급격한 온도 변화에 혈관이 수축하거나 확장할 때 혈압이 크게 변동할 수 있어 위험합니다. 심장 기능도 젊었을 때보다 떨어지기 때문에 고온에서 심장에 부담을 주는 상황을 피해야 합니다. 수분 보유 능력도 감소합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량이 줄어들면서 체내 수분량도 함께 감소하는데 이 상태에서 찜질방의 고온에 노출되면 탈수가 더 빠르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찜질방에서 어떤 행동들을 조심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가장 위험한 것은 장시간 고온 노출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1시간 이상 찜질방에 있어도 괜찮을 수 있지만 50대 이후에는 10분에서 15분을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80도에서 90도가 넘는 고온 사우나는 5분을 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급격한 온도 변화입니다. 뜨거운 사우나에서 나와서 바로 찬물에 들어가거나 찬 음료를 마시는 행동은 매우 위험합니다. 이런 급격한 온도 변화는 혈압을 급상승시키거나 급하강시켜 심장마비나 뇌졸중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음주 후 찜질방 이용입니다. 술을 마신 후에는 절대로 찜질방을 이용해서는 안 됩니다. 알코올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체온 조절 능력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고온에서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수분 섭취를 소홀히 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찜질방에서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는데 이는 탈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물을 자주 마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혼자 찜질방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만약의 상황에 대비해 가족이나 지인과 함께 가시거나 혼자 가시더라도 직원들에게 자신의 위치를 알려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정 건강 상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고온에서는 혈관이 확장되어 일시적으로 혈압이 떨어질 수 있지만 찜질방에서 나와서 정상 온도에 노출되면 혈압이 급상승할 수 있습니다. 혈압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더욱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당뇨병 환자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당뇨병이 있으면 신경 손상으로 인해 온도 감각이 둔해질 수 있어 화상을 입을 위험이 높습니다.
또한 혈당 조절이 불안정한 상태에서 고온에 노출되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심장병이 있으신 분들은 찜질방 이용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고온은 심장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심장 기능이 약한 분들에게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호흡기 질환이 있으신 분들도 조심해야 합니다. 찜질방의 높은 습도와 온도는 호흡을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안전하게 찜질방을 이용하는 방법을 단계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찜질방에 도착하면 먼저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세요. 들어가기 전에 물 한 컵 정도는 마시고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입장 후에는 바로 고온 시설을 이용하지 마시고 먼저 온도가 낮은 곳에서 10분 정도 몸을 적응시키세요. 실온에서 40도 정도의 온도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온 시설을 이용할 때는 시간을 엄격히 지키세요. 처음에는 5분 이내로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보면서 점진적으로 늘려가되 최대 15분을 넘지 마세요. 고온 시설에서 나온 후에는 바로 찬 곳으로 가지 마시고 실온에서 5분 정도 휴식을 취한 후 점진적으로 온도를 낮춰가세요. 휴식 시간에는 반드시 수분을 보충하세요. 물이나 이온 음료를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올바르게 이용하면 찜질방은 50대 이후에도 많은 건강상 이익을 제공합니다. 첫째, 혈액순환 개선입니다. 적절한 온도의 찜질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이는 근육 긴장 완화와 관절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둘째, 스트레스 해소 효과입니다. 따뜻한 환경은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 스트레스를 줄이고 깊은 휴식을 제공합니다. 셋째, 수면의 질 향상입니다. 찜질방 이용 후 체온이 서서히 내려가면서 자연스럽게 잠이 잘 오게 됩니다. 넷째, 면역력 강화입니다. 적절한 온열 자극은 면역세포의 활동을 촉진시켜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피부 건강 개선입니다. 발한 작용을 통해 모공의 노폐물이 배출되고 피부가 깨끗해집니다. 50대부터 연령대별로 어떻게 찜질방을 이용하면 좋을지 말씀드리겠습니다. 50대에서 60대 초반까지는 비교적 건강하시다면 중온시설을 중심으로 이용하세요. 60도에서 70도 정도의 온도에서 10분에서 15분 정도가 적당합니다. 고온 사우나는 주 1회 정도 5분 이내로 제한하세요. 60대 중반 이후부터는 더욱 신중하게 접근하세요. 중온에서도 10분을 넘지 않는 것이 좋고 고온 시설은 가급적 피하시거나 3분 이내로 제한하세요. 70대 이후에는 저온에서 중온 시설만 이용하시는 것을 권합니다. 40도에서 60도 정도의 온도에서 5분에서 10분 정도가 적당합니다. 추천 시설로는 황토방, 옥석방, 게르마늄방 등의 중온 시설들이 좋습니다. 이런 시설들은 비교적 온도가 낮으면서도 원적외선 효과를 얻을 수 있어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안전한 찜질방 이용을 위한 체크리스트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용 전 체크사항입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를 했는지, 컨디션이 좋은지, 혈압약 등 복용 중인 약물이 있다면 복용 시간을 확인했는지 점검하세요. 이용 중 체크사항입니다. 시간을 정확히 지키고 있는지, 어지러움이나 가슴 두근거림 등의 증상은 없는지, 수분 보충을 규칙적으로 하고 있는지 확인하세요. 이용 후 체크사항입니다.
급격한 온도 변화를 피하고 있는지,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있는지, 귀가 후에도 수분 보충을 계속하고 있는지 확인하세요. 기억하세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변화합니다. 젊었을 때와 같은 방식으로 찜질방을 이용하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이용한다면 찜질방은 여전히 건강과 힐링에 큰 도움이 되는 훌륭한 공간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을 꼭 기억하시고 안전하고 건강한 찜질방 라이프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더 유용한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